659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깨어 있어라. 지금 그런즉은 뭐냐면 열처녀 비유를 마치고서 그런즉입니다. 열처녀 비유 가운데 미련한 처녀들이 지금 문을 두드려도 알지 못한다고 문을 닫힌 상태에서 그런즉이에요. 뭐냐면 지금 미련한 다섯 처녀가 뭐예요? 깨어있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이 믿지 않은 것이 아니고 깨어있지 않았다. 그런즉은 뭐냐면 너 다섯 처녀가 문도 내가 문 안 열어줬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말이야. 그러니까 깨어있어야 돼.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뭐예요? 깨어있지 않으면 뭐예요? 천국이 보장되지 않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깨어있지 않아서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까? 라는 이제 그런 극단적인 부분이 걸리죠. 깨어있지 않으면 지옥 가는 겁니까? 라는 극단성이 걸려요. 주로 주님께서는 말세를 말씀해 주셔서 깨어있으라 말씀하시고 항상. 그러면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결국 지옥 가나? 우리가 영이 잠을 잘 수도 있고 영이 나태할 수도 있지. 영이라는 게 항상 우리 영이 좋을 수 있는 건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깨어있으라가 거기에 대한 답변이라는 사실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내 영이 깨어있지 않은 건 뭐예요? 깨어있지 않고 있는 건 뭐예요? 미련한 처녀와 똑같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깨어있는 건 뭐냐면 깨어있는 것은 내가 근심 가운데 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주님과 차단된 상태를 말합니다. 차단된 거. 그럼 우리가 잠을 자는 거하고 깬 차이가 뭐예요? 잠을 자면요, 밖에 인식이 됩니까? 안 돼요. 눈 뜨면요, 인식이 돼요. 우리가 영어에 우리가 이럴 때 일어나 자리에서 언제 말합니까? 깨어있을 때 말해요. 근데요, 잠잘 뭐예요? 잠잘 때 잠자는 사람 뭐합니까? 일어나 합니다. 깨어라 합니다. 깨어라. Wake up. 그리고 wake up은 깨어라는 말이고요. 일어나 arise예요. 다른 단어예요. 자, 내가 신앙 가운데 내가 영적인 세계에서 잠을 자면은요, 하나님의 인식이 안 됩니다. 뭐예요? 잠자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인식하지 않는 신앙생활, 하나님이 나한테 아무 인식이 안 되고 그냥 잠자도 다 생각하죠. 살아있어요. 잠자도요. 죽은 거 아니에요. 하지만 뭐예요? 지옥 가는 신앙입니다. 지옥 가는 신앙은요, 다 해요. 말씀도 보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나름대로 뭐 계명도 준수하고 나는 뭐가 없느냐? 눈 잠잔 것처럼 눈 감 것처럼 하나님이 인식이 안 됩니다.
그 상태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요, 하나님한테 인식이 돼야 됩니다. 어제 메일이 왔어요. 우리 인터넷 성도분 가운데 이런 메일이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얼굴을 구하는 것임을 내가 목숨 설교 중에 배웠습니다. 내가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가 이제까지 기도 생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회개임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회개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메일이 밤에 왔어요. 인터넷 성도에게 온 겁니다. 여러분, 뭐냐면 이분이 뭐 교회를 안 다녔겠어요, 이제까지 과거에. 그런데 저희 동영상 설교를 듣고 뭘 깨달았냐? 진짜가 뭐냐를 깨달았어요. 진짜가. 여러분, 신앙은요, 진짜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인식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물론 그럴 거예요. 이거 뭐 너무 무당스럽지 않냐? 여러분, 그거는 미친놈들 만든 것들이에요. 이 신학 한 놈들이. 하나님이 지가 인식이 안 되니까 우리는 무당 아니야. 우리는 정상적으로 믿는 사람 해가지고 뭐예요? 하나님을 인식하는 사람들을 비방하는 거예요. 사이비라고. 이런 미친놈들이 뭐예요? 지금 교회 대세래도요. 신학에서, 미국에서 신학 박사네 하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알지 모르면요, 다 죽은 놈들이에요, 영적으로. 다 지옥 놈들이에요. 왜? 영이요, 육이 감사하면은요, 밖에 인식이 안 되고, 우리 정신세계만 인식되죠. 그래서 꿈을 꾸죠. 그죠? 눈 뜨면 뭐예요? 눈 뜨면은 꿈 안 꿔요. 그리고 눈 뜨고 꿈 꿔요. 눈 뜨고요. 눈 뜨면은 밖에 외기랑 상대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요, 영이 완전히 하나님과 차단, 단절되면은요, 하나님의 인식이 전혀 안 돼요. 영적인 세계가. 영이 눈이 깨우면은요, 천사와 천국과 지옥 하나님이 인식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식이 안 된다? 여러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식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 인식은 뭐예요? 내가 깨어있는 거예요. 내가 깨어있는 것, 잠시 책 한 가지로요. 그럼 깨어있다는 게, 조용히 뭐 신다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실상이 나한테 인식이 되느냐 안 되느냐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얼굴이 내게 보이냐 안 보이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우리가 억지로 맹목적으로 믿는 게 아니면 아니래도요. 그럼 신앙은요, 아름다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믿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안 보이면 이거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이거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안 보이면 뭐래? 하나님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입니다. 우리에게 끼어있으면 하나님 보입니다. 인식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가? 그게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도 다 죄를 짓지만 사람들이 회개 안 하잖아요. 그냥 죄지면 안 되는데 하지 마요. 우리는 뭐예요? 눈물로 회개하잖아요. 왜? 인식되기 때문에. 인식되기 때문에 내가 결정할 때, 이 길로 해야겠다. 결정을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뭐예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사람은요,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많은 게 변화가 있습니다.
깨어있기 때문에 변화가 있어요. 죽은 사람은요, 그런 변화 없어요. 죽은 사람은. 하나님을 통한, 여러분 옆에도 마누라가 장수랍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뭐예요? 귀가 아프잖아요. 징징 오래 징징거리는데 귀가 아프잖아요. 예, 살아있는 거예요. 누가 옆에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마누라 관계가 떨어지면요, 징징거리지 않습니다. 아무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요, 관계 속에 있으면요, 하나님 때문에 뭐가 되게 계속 나는 거기에서 시달리게 돼 있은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과 관계되기 때문에. 뭘로 시달립니까? 명령에 시달리는 명령이에요. 그럼 하나님 명령하시잖아요. 하나님 명령하시는데 여러분께서 십계명을 여러분께서 뭐 지옥에 또 여러분께서 하나님 명령하세요. 근데 명령사항이 안 들린다 뭐예요? 깨지는 게 아닌 거예요. 저는 죽은 거예요, 신앙이. 그 죽은 신앙은요, 죽은 신앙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드디어 부인이 죽었어요. 그때는 마누라의 그 소리가 정말 그립더래요. 여러분, 다 그래요, 사람은요. 그때는 그렇게 듣기 싫었는데 드디어 부인이 없어졌어. 그때는 그리워서 아내에 대한 그리움으로 북받치며 사는 남자 인생이에요, 여러분. 여자 인생은 뭔지 아세요? 여자 인생은요, 남편에게 저당하고 자식에게 배신당하는 게 여자 인생이라면, 남자 인생은요, 부인이 잃어버린 그 슬픔, 그 징징거리는 소리가 노래처럼 느껴지는 그 슬픔으로 사는 게 남자 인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연결되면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명령과 하나님의 어떤 계명과 하나님의 어떤 그 뜻 때문에 우리는 계속 시달리는 거예요. 깨어있으니까. 그런데 그게 전혀 없다. 아주 자유롭다. 사는 게 예수 믿는데 뭐예요? 죽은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으라 뭐예요? 이건 명령이면서 동시에 또 구원 조건입니다. 구원 조건이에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그럼 여러분은요, 그냥 마음대로 못 삽니다. 마음대로 말을 못하고요. 마음대로 결정을 못해요. 왜? 그분이 늘 간섭하기 때문에. 아, 부인이 징징대는데 우리 가만히 있겠어요? 부인이 왜 동교 휴가 안 가는데 그러는데 여러분 휴가 안 갈 수 있어요? 휴가 왜 안 가냐? 가기 싫어도 알았어 알았어 하고 가게 되잖아요. 할 수 없이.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데 그 처음에는 그래도 나중에는 하게 됩니다, 사람이. 여러분, 깨어있는 사람은요, 깨어있는 성도는요, 하나님의 간섭 때문에 늘 시달리는 거 사실은요. 책망으로 시달리고 의로 교육하며 시달리고 하나님의 바르게 함으로 시달리는 거예요. 늘 시달립니다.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말세와 재림을 준비하는 방법이며 동시에 우리 인생 살 방법이라도요. 너희는 사람의 아들이 오는 날도 시간도 여러분, 당연히 날도 시간 어떻게 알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의 임재와 재림은요, 재림은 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날의 생각이죠? 내년 2월 18일 그날 오신대. 아니에요. 우리는요, 오전에도 멀쩡했다가 갑자기 오후에 오신다면 오후에. 그럼 오늘 며칠입니까? 오늘 오후에 이제 지금 오실 수 있어요. <laughs> 오후에. 그래서 시간이에요. 주님의 이 재림은요, 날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간의 문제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주님의 재림은요, 아주 급속한 그 짧은 시간 내에 거의 우주의 변화가 나타나는 말씀이에요. 만약 이것이 그냥 주님이 오시는 연도, 그 횟수를 알 수 못한다. 그 달도 알지 못한다. 아니래도요. 날도 시간도 알지 못한다. 뭐예요? 시간 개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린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요, 시간 싸움이에요. 오늘 밤 11시도 몰라요. 그 말씀이에요. 시간 싸움이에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재림이라는 게 어떤 어마어마한 징조가 있고, 막 산에서 막 눈이 막 쏟아지고 막 우박이 막 떨어지고 무슨 뭐 땅에서 흔들리고, 여러분 그런 거 느낄 시간 없어요, 여러분요. 그냥 거의 순식간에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우리는 변화되고요. 순식간에 음부의 영혼들이 떨어지고 순식간에 우주가 변화됩니다. 순식간이에요. 여러분, 그런 급속한 변화에 여러분 빅뱅이라 했죠. 우주가 빅뱅이를 만들었어요. 거의 순식간에 만들었어요. 우주가. 여러분 놀랍죠? 이 과학이 증명돼서 과학으로. 마찬가지로 거의 순식간에 변화를 경험할 텐데, 그러므로 우리는 뭐예요? 내가 아니라 뭐예요? 깨어있어라. 이게 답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이 하나님을 인식이 안 되면 여러분 깊이 골몰하시고 참된 예언자, 참된 선지자, 참된 지혜자에게 여러분에게 찾아가셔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신앙을 다 설계받으십시오. 여러분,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여러분 지옥에 떨어집니다. 마치겠습니다.